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우, 묵직하네. 제가 오늘은 컴퓨터 받침대를 만들어 보려고.
모니터 받침대.
아, 맞다.
컴퓨터 말고 다시.
아, 제가 오늘은 컴퓨터 받침대를 만들어 보려고.
모니터, 모니터.
아, 맞다. 모니터 받침대.
네.
네, 안녕하세요. 레이저스의 양준범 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니터 받침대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서 커팅을 다 해갖고 올라왔는데, 제 커팅하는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자, 보시죠.
부탱이를 클릭하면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
아, 한번 한번 해놓고.
라운드를. 음, 부탱이를 넣어. 부탱이 넣어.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 이렇게 한 거고, 간격은 한 오 밀리미터만 이 상태에서 자르면 돼요.
어.
네, 오십오.
자, 잘 보고 오셨나요? 제가 밑에서 커팅을 직접 해가지고 오늘은 받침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일단 소재는 서스고요. 한 삼 티 정도 됩니다. 네, 이거를 용접해서 오늘 모, 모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음, 때부터 용, 긴 쪽부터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많이 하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가접으로 양끝을 먼저 놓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태그 용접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뒤쪽 커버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힘든데?
네. 자, 이렇게 해서 뒤쪽까지는 다 붙였습니다. 이제 옆에 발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어우, 묵직하네. 자, 이렇게 용접을 해서 컴퓨터 모니터 받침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요 위에는 모니터 올려놔도 튼튼합니다. 가라앉지도 않고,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널찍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깔끔하게 웬만하면 이제 풀 용접을 안 하고 이렇게 중간중간 가접으로 얇은 와이어로 해가지고 튼튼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아직 뭘 올려보질 않아서 정확하게 테스트는 안 해봤지만 여기다 모니터를 올려놓고 쓰는 거를 나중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러분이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양준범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